삼십 분 동안 손대도 된댔지? 어디부터가 좋을까?
아, 음.
왜 그래? 어쨌든 손으로 만지는 거면 입안도 만질 수 있는 거지. 안 그래? 깨물지 마.
잠깐, 이거 이건 꼭 키스하는 것 같은데.
여기 좋아하는구나.
대학교의 한 기숙사. 방에 들어서자 놀라는 이 남자는 도준입니다.
도준아, 얼굴 좀 펴.
그리고 그의 룸메는 다름 아닌
그보다 아무리 나 혼자 좋아했다지만
도준의 전남친 제이.
지금 생각해보면 좀 그렇지 않아? 짝사랑은 자유인데 하라 마라의 대화도 무시하고 전화도.
심지어 잠수 이별을 했던 도준.
걱정 마. 지금은 마음 접었어.
그런데 시간이 흐른 만큼 도준에 대해 마음을 접었다고 말하죠.
하긴 시간이 꽤 흐르기도 했고 자기 마음을 착각했을 수도 있지.
잘 지내보자.
하지만
첫날 이후로 이 주일째 계속 따라다니고 있잖아.
등교 첫날부터 도준을 계속 따라다니기 시작하는 제이. 그때 계단에 발을 헛디디는 도준.
야, 너 앞에!
전치 사주입니다.
그렇게 제이는 도준을 구하려다 한쪽 팔을 다쳤고 그날부터 도준은 미안함의 제이에게 성적 향상을 약속하는데요.
뭐야 이건?
이걸로 팔려.
도준에게 마음을 접었다는 제이는
난 이런 거 관심 없어.
공부를 접었던 것이었고 그의 머릿속엔 온통
너한테 관심 있지.
여전히 도준 생각뿐이었습니다. 그렇게 도준의 절벽을 뚫어버린 제이. 이어서 제이는 한 가지 제안을 말하죠.
도준아, 우리 팔 나을 때까지만 가까운 사이가 되어볼까? 다시 한번 사귈래?
뭐, 뭐? 아니.
왜?
하지만 제이는 쉽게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.
이, 이러다 또 당한다. 빨리 뭐라고, 빨리!
곧이어 도준은 마음에도 없는 말로 제이를 밀어내려 하죠.
못생겼어. 들이대니까 부담스럽다. 제이한테 못생겼다고 해도 뭐 웃고 넘기겠지?
남자다운 제이는 그러려니
내가 못생겼단 말이지.
는 개뿔 바로 삐져버립니다.
너 혹시 화났어?
아니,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데.
그리고
그럼 애인 흉내만 내는 것도 안 돼?
그동안의 심정을 고백하는 제이.
갑자기 버려지고
어, 어.
무슨 말을 해볼래도 연락 한 번을 안 받아주고 영통도 아니고 그냥 전화 건 건데.
자존심 따윈 개나 준 제이의 솔직한 모습에
잠수 탄 건 내가 잘못한 게 맞지만
도준은 마음이 약해지기 시작하고
이러면 안 되는데. 네가 정 그러면 네 말대로 팔 나을 때까지만.
그렇게 슬픔에 잠겨있던 제이는
좋아!
사귀는 거 아니야. 그냥 네가 나을 때까지만.
메소드 연기를 시전했던 것이죠.
그래!
그냥 가만히 있어주는 것뿐이.
알았다니까.
그렇게 사주애인 관계에 들어가는 두 사람.
좀 조용히 해. 가만히 있는다며. 가만히 있어. 손에 힘 안 빼지?
하지 말라고.
변한 게 하나 없네. 까슬한 입술, 기도하는 손.
다음날
앉아. 얘기 좀 하자.
뮤지컬 공연 데이트를 바람 마친 도준.
난 잘못한 거 없어.
도준아.
미안.
사과하는 걸 보니 잘못했다고 인정한 거네. 그치?
어.
생각해보면 너무 심하게 밀어냈던 것 같다.
사실 일방적인 약속으로 그렇게 미안한 일도 아니었지만
그럼 보상을 해줘야겠지?
도준은 허술한 바보 같은 구석이 있었죠.
그럼 뭘...
뭐든지 해줄 수 있어?
그렇게 제이가 원하는 보상은 스킨십.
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.
나 손 씻고 올게.
그렇게 특별 보상 삼십 분을 획득한 제이.
의외로 순진한 구석이 있었네.
의외로 순정남 모습을 보였던 제이는
뭐야, 왜 이렇게 안 나와?
상남자로 변신해서 나타나죠.
하, 미안. 한 손으로만 씻어야 해서 시간이 좀 걸렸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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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옷을 벗고?
<laughs> 음, 좀 더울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삼십 분 동안 손대도 된댔지?
아, 그, 그건 그렇긴 한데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.
어디부터가 좋을까?
아, 아, 음,
왜 그래? 어쨌든 손으로 만지는 거면 입안도 만질 수 있는 거지. 안 그래?
문제가 없긴 뭐가 없어.
깨물지 마.
잠깐 이거
같은 남자끼리 뭐 이런 걸로 당황하고 그래.
쪽팔려서 죽을 것 같아. 맞다, 시간 제한. 이, 이제 그만 삼십 분 다 되지 않았어?
아니, 십 분밖에 안 지났는데?
시간 체크와 함께 해맑은 제이.
이십 분만 버티면 돼.
그리고 제이는 이십 분 내에 끝을 보려는 듯
미안. 난 너랑 다르게 참을성이 없어서 좋아하는 사람이 눈앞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자제가 안 되는 것 같아.
솔직한 마음을 표현하죠.
제이, 어쩐지 마주보질 못하겠어.
넌 아무것도 모르지. 내 마음 같은 건.
그리고 시간은 어느새 삼십 분을 훌쩍 지나 있었죠. 하지만 도준에겐 반드시 장학금을 타야 하는 사정이 있었고
데이트는 꿈도 못 꾸지. 게다가 곧 수능이고 수능 끝나면 바로 알바해야 돼.
현실의 문턱에서 생각이 깊어진 도준.
누군가를 사귀는데 자격이 필요하다면
결국 학업을 위해 제이를 멀리하기로 다짐하죠.
조금 더 놔두는 정도는
하지만 그는 이미 제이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.
괜찮지 않을까?
다음날 제이 생각에 잠을 설친 도준.
아...
잠들어 있는 제이를 보게 되고
아주 숙면 중이시네. 누구는 저 때문에 수면도 인생도 엉망진창인데.
그때 또다시 적극적으로 변하는 도준.
미치겠네.
앞으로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? 지금까지 사주애인이었습니다. 시맨틱 에러 애니메이션 이후로 채널에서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애니였는데요. 이번 작품은 어떠셨나요? 라프텔에서 풀버전 감상이 가능하고요. 리뷰 영상에선 나오지 않은 고교 시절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. 도준이 제희를 버리고 잠수 이별을 하기 전 스토리는 물론 리뷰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더욱 흥미로운 모먼트도 많이 있습니다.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리디북스에서 웹툰을 보실 수도 있고요. 개인적으로 사주애인 애니를 보면서 비엘 드라마 가작 중 하나인 일기예보적 연애의 서사가 떠오르기도 했는데요. 고교 시절 헤어진 후에 대학생이 되어서 다시 만나는 것부터 적극적인 주인공이 수줍어하는 상대를 따라다니는 것까지 비슷한 부분이 많으면서도 한편으론 다른 느낌도 들어서 또 하나의 좋은 작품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 리뷰 영상에선 나오지 않은 도준과 제희의 숨막히는 사주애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라프텔에서 풀버전으로 감상하시길 꼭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주애인이었습니다.
어디부터가 좋을까?
아, 음.
어쨌든 손으로 만지는 거면 입안도 만질 수 있는 거지. 안 그래? 깨물지 마. 여기 좋아하는구나.